어, 왜 이렇게 뻑뻑하지?
볼을 잡은 송승준 선수 네, 이승, 네, 이승 선수 슛! 아, 아쉽네요. 아, 리바운드 장원종! 아,
파울인가요?
아, 김판성 선수가 살이 좀 빠진 것 같아요.
기분 탓이죠?
그런가요? 아, 저거 설마 그 인터넷에서 유행하는 그 배 줄여주는 건가요?
그거 공주님 그거예요.
그거예요?
비제이 공주.
아.
사람 진짜 뱃살 많은데?
와, 이거 빨아.
블로크 개 많네요.
아, 아, 김민수 스틸.
아, 스틸의 향연이에요. 스틸의 향연.
아, 정승혁 유로 스텝.
야!
역시,
우리 팀 아니지만 성공했어요.
네, 역시, 역시 유럽인도 공략할 수 있는 정승혁 선수답습니다.
아, 눈을 깜빡했는데 일 분이 갔어요. 계속 스틸해가지고.
홍영표 슛, 미들슛. 아, 아, 네. 에어, 에어 Deutsch 르브론 제임스라고 할 수 있죠.
아, 나이스 리바.
네, 이대일 선수 볼 잡았습니다.
아, 이번에 판타지를 또 누가 뽑을까요?
네, 이승 선수 이대일, 이대일, 아, 이대일 김판성 선수 잡았죠? 슛 쏘나요? 쏘나요? 아, 아쉽네요. 네, 파울입니다.
잠시만요. 십팔 초로 다시 할게요.
김판성 슛!
아, 까비에요.
네, 리바운드 이세진. 아, 어리둥절.
야, 오늘 점심 뭐야?
몰라, 통보겠지. 정승혁 원투하고 오른쪽 파고듭니다. 슛! 아주 어림없는 골.
아, 어림없죠.
아, 이태환 잡았어요. 이태환 썬더.
아, 아, 이번에, 이번에 히트 버틀러 뽑고 싶었는데 덕규 형이 가져가죠?
썬더볼트. <laughs>
야,
아, 이거 참 미들슛 좋아요. 네, 내려와서 볼을 받는 정승혁 선수.
친구들도 보고 있어요.
다 보고 있죠?
다 보고 있죠? 다 커요. 커요. 일단 커요.
아, 아.
아, 아깝습니다. 아, 스틸!
판성 선수, 아하. 아, 날쌘돌이에요, 날쌘돌이.
날쌘돌이 슛돌이, 아, 슛돌이 아니죠.
아, 네, 이강인, 이강인 플레이 슛.
아, 아깝죠.
강원종 리바운드. 네. 볼을 가지고 압박을 하는, 압박을 하는 조끼팀. 아, 좋은 패스, 이태환.
아, 캣?
아, 아, 네.
아, 잠시만요. 아, 무릎. 무릎이 아파요.
아,
Game clock 멈춰놨습니다.
네. 네, 저 레미 보냐스키 같은 flying knee kick을 날렸지만 정승혁 선수가 몸을 살짝 틀어서 피했죠. 네? 나 뛰라고?
제가 뛸까요?
성윤이 형, 안 돼. 아니, 제가 뛸까요?
아니야.
철아, 철아, 뛰어.
존나 뛰기 싫어하네.
뭐야, 아, 좀 많이 아픈 것 같은데요?
아, 큰일 났어요.
네.
이따 호호해줘야겠네.
모르겠어요. 저거 박으면은 좀 오래 가거든요. 저도 저번에 농구대 하기 직전에 받고 상당히 아파서 아직도 비만 오면 좀 푸집니다.
그거 늙어서 그래.
아, 아, 리바운드 장원종.
아, 좋아요. 리바운드.
네. 원투. 네, 이대훈 선수에게 슛, 미들 슛. 아, 아, 까비. 아, 아, 잡았습니다. 세네기 슛. 아, 까비.
새내기 슛. 새내기 슛이다.
정승혁 슛. 아, 정승혁 패스. 아, 네, 슛. 아! 저거 거의 권성일이거든요. <laughs> 어, 어, 어.
아, 아, 이게 뭔가요?
거의 좀 후디니 같았어요, 후디니. 볼 있다 없다 약간.
있다 없으니까.
있다 없으니까. 아, 슛을 지금 자신감이 떨어졌죠. 아, 정태호 선수 하지만 슛 쏩니다. 하지만 킹. 오.
와우!
역시 저 다 들어갈 줄 알았다는 저 자신감 있는 백코트, 백코트.
이 점 차입니다.
자신감, 자신감 가져야죠. 아, 네. 저 근데 저렇게 수비하면 파울이거든요.
아니, 그 성함 모르겠는데.
이렇게 톡 치면 파울.
자동문인 줄 알았어. 진짜 움직이는. 그래서 모션. 발을, 발을 부셨는데.
아, 내가 에이스다.
오늘 역시 슛감이 좋다.
내가 정승혁이다.
내가 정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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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장원종 도리도리 슛, 김판성 슛, 김판성 패스, 슛, 아, tear drop.
야, 티어가 다르죠?
네, 골드예요.
나 아이언이 좀 연습해봐. 사실 부딪히면 아이언이 더 아파요. 아이언이 더. 아, 이번에도 해결하나요? 아, 돌돌이, 돌돌이 양세대 오 초 남았어요.
아, 어, 어.
사, 삼. 아, 아깝네요, 수비.
패턴, 김민규 선수 특유의 패스는 어떻게 하는 걸까요?
여기, 여기, 여기 걸 봐야 돼, 여기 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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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딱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하이파이브 양국 간의 화합을 상징하는 플레이였다고 합니다. 처음에
무슨 일이 너무 많고.
무슨 일이죠? 파울이에요. 제가 근데 결정을 번복해야 할 것 같아요.
무슨 결정?
아, 하이 잘 들어갔어요.
무슨 결정?
와!
약간 버벌진.
다시 넉점차.
원, 깨깨.
동작해.
아, 네, 아. 승희 선수 패스 좀 두 손으로 줬으면 좋겠네요.
뭐야?
나의 소망.
와!
아. 네, 이 쿼터까지 야투가 잘 들어가던 이 게임 야투 난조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네, 공격 시간 십오 초. 십, 구, 팔. 어, 크로스오버 양쪽. 어, 정승현 스틸. 정승현 레이업 슛 하다가 드림 쉐이크. 아.
어, 어느새 이태환 들어왔어요? 네가 뭐라 하란 말이야. 네가 뭐라 하라고. 어느새 이태환 언제 들어왔나요?
아, 이탈리아가의 귀염둥이 이태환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아, 아.
아, 이태환 선수 엄청난 동안인데 그리 잘생기진 않았어요.
미남이네요.
동안인 맞아요. 동안은 맞아요.
이태환 선수 민증 검사할 것 같아요.
네, 민증 검사는 하는데.
아, 아, 나이스 플레이. 아, 아쉽습니다. 네, 정세현이 노린다. 간다, 정승현 왼쪽으로 좀 쫓고 패스. 김재훈, 김재훈 슛 들어가.
아, 임재훈 선수 요즘 top tier예요.
골! 김재훈! 역시 골드 쓰리거든요.
야, top tier예요. 자, game clock만 돌아갑니다.
십이, 십일, 십, 구,
칠, 팔, 칠, 아, 육, 아,
아, 아, 사, 삼, 이, 일, 이, 땡.
바로 주세요. 아, 까비예요.